할렐루야. 1월 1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의 가정과 또 일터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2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 자리에 누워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아멘. 어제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로 주님의 재림의 때에 임하게 되는 이 하나님 나라, 우리가 어떻게 맞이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됩니다. 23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보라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주님이 재림이 여기에 임하고 저기에 임하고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24절 말씀에 보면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하늘의 이쪽부터 저쪽까지 번개가 비칠 때 모든 사람이 다 공개적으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때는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게 공개적으로 주님의 재림이 임하게 된다는 말씀이지요. 우리는 잘 분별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주님의 재림 앞에 우리는 깨어있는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노아의 때 또 롯의 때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노아의 때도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일상적인 일들이 있었고요. 롯이 살던 이 소돔과 고모라가 불과 유황으로 심판받기 전에 똑같이 일상적인 일들이 다 있었습니다. 자, 근데 갑자기 임하게 된 것이죠. 노아의 홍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의 불과 유황의 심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도둑과 같이 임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둑이 뭐 예약을 하고 들어오질 않지 않습니까? 갑작스럽게 돌아옵니다. 주님의 임함이 공개적으로 뿐만 아니라 갑작스럽게 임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우리는 깨어서 근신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둠 속에 살지 않고 낮에 행해야 되겠고요. 깨어서 우리는 근신하며 주님이 언제 오실지를 늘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신앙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주님의 재림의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 그리고 들어가지 못할 자가 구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34절 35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사람도 있고 들어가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의 가까운 이웃이, 우리의 가까운 동료가, 우리의 가까운 가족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날에 이렇게 구분이 된다는 것을 알고 우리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이 전도의 사역, 선교의 사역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이끄는 데 힘쓸 수 있도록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데 힘쓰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오시는 하나님 나라를 맞이하는 우리 성도의 자세, 그리스도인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잘 분별해야 됩니다. 미혹하는 세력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잘 분별하고 또 깨어있는 신앙을 가지고 또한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데 힘쓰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믿음이 주님의 말씀의 검을 가지고 잘 분별하면서 또한 성령 안에서 깨어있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을 지키게 해주시고 맡겨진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